별난 해병아찌입니다. 막걸리를 한 잔, 이, 두 손으로 이렇게, 아, 여기 오면은 <laughs> 두일이 스타일.
그냥 너무 큰 것도 하겠습니다.
아, 아, 음, 한 분이 오셨습니다. 음. 아, 잠깐 저기 그 파블라 방송 할 때까지 오셨습니다. 아, 잠깐 찌려보세요. 찌, 찌리세요.
물자 저기 청와대
아, 예. 방송이 꺼져버렸어요. 배터리가 없어. 음, 예, 다시 입장해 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보 디자인. 근데 걔네는 디자인을 설계라고 그래요.
제보자님은 바로 앞에서 음, 음, 취재를 또 끝내시고 <laughs> 그리고 아, 우리 많은 사람들이 어, 두일이를 빨리 귀국시키기 위해서 아, 고소를 민사, 형사 아, 진행을 다 했습니다.
정보 설계. 국정대는 없고 근데 제일 잘 된 데가 중앙미술관입니다.
음? 아니, 누가 고소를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인데 <laughs> 피해자들을 고소한다고 하는, 아,
아니,
나를?
그러니까 저, 아, 저를 저를 고소했대요.
옛날에 이가현 그런
했대?
맨날 매, 맨날 이러면서 똥파리 이러는 애가 <laughs> 똥파리, 똥파리.
Thank you지, thank you지 뭐. Thank you지.
아, 제보자님 목소리 출연. 아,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성화가 다 기대가
제보잭스입니다.
음.
너무 저 해병아찌 혼자 고군분투하는 것 같아서 막걸리 한잔 같이 하려고 빨리 달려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한번 막걸리는 한, 쫙 한번 넘겨버려야 돼요.
상해
예의를 갖추면서 두 손으로 딱.
사, 상해 그 미술관 용용자 롱, 롱.
여러분들,
그 사진이 왔는데
아, 이게, 이게 무슨 막걸리죠?
이게 솔잎가루 막걸리라는데?
아, 솔잎가루 막걸리입니다.
이게 이거 작은 애가 또 다른
솔잎가루. 음? 아, 제보자님 목소리가 너무 좋다고.
롱, 롱미술, 드래곤 롱미술.
옆에 뒤에서 누군가가 쳐다보고 쳐다볼 듯한 말레이 추적기 잘 보고 있다고. <laughs> 갈수록 왜 이렇게, 어?
다음 주부터 더 재밌어집니다.
더 재밌어요. 이게.
근데 이거는 특정 인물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특정 인물하고 아무 상관없으니까 어, 오해하지 마세요. 응? 근데 내가 흥분되던데. <laughs> 아침마다 아침에 일어나면 <laughs> 내가 흥분돼. 에?
근데 이 소설, 이 소설은 얼마든지 십구 금으로 갈 수도 있고 청소년 입장가로도 갈 수 있고.
예, 있어서. 아, 십구 금으로 갈 수 있고. 아. <laughs>
그래서 후배 피디가
아, 아, 이게 긴장되던데 나는. 어우, 나,
회장님이
근데 이,
아, 제가 긴장될 정도예요.
보내주신 음악하고 시
근데 이게 굉장히 큰 사건하고 연결돼 있어요. 굉장히 큰 사건.
큰 사건하고.
응.
비슷한 폼에
근데 그런데 그 이상한 아내와 그 스님 같은 사람은 우연히 얻어 걸린 거야.
음. 큰 사건에 거의 뭐 형님이 쓰려고 했던 책.
음. 진짜로. 아, 지금, 지금 다 파악해 놨고, 사건 파일은 이거를 나는 소설로 하려고 거의 원고는 다 만들어 놨고,
아, 다 끝내놓은 만들었는데 그 중에 그 일부분이었는데 근데 그 우연히 한 걸, 아, 음, 이상한 아내와 스님 같은 스님, 스님 같은 스님 아닌 듯 스님, 스님 아닌 듯, 아, 스님 아닌 음,
그 일부분인데 우연히 얻어 걸, 어, 얻어 걸린 거야. 그 이상한 아내하고 스님 같은 사람하고. 스님 아니겠지 뭐. 머리카락 없다고 스님 될 것 같으면 다 됐지. 전두환도 스님 됐지.
<laughs>
칠십 넘으신 의사 선생님이 보내준 거.
전두환 스님, 응? 어, 전두환도 스님이래요. 아, 형님 한잔 하시죠. 음.
스님은 머리카락 숫자로 만드는 게 아니니까.
아, 어디서 이거 나올 뻔했어요. 아유, <laughs> 존나. 아, 이게 유머가 이렇게 있을 줄이야. 음? 음. 응? 제가 제가 한잔 따로. 음, 아, 네. 우리 그 윤석열 정부로부터 탄압을 받고 계신 우리 아, 제보자 엑스님 막 뜨겁게 응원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분을 그냥 소환해갖고, 아, 괜히 돈 주고 돈 주고 빰 맞았어요. <laughs> 괜히 왜 들어가셔서 돈 슈퍼챗 싸주고 빰 맞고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 어? 우리 방에도 그런 분이 있어요. <laughs> 박사급들은 어, 돈 주고 빰 맞는 박사급들이 있어요, 우리. 응?
내가 뉴스타파에 처음 나올 때 재수와 검사였잖아.
예.
요즘은 재수와 교수를 찍는 것 같아.
<laughs> 재수와 교수. 예, 박원선님 감사합니다. 음. 음, 요 표시, 아, 요, 요. 세월호 표시만 보면은 우리 닉네임 쓰시는 분들 중에 아유, 요거 쓰시는 분들이 많네요. 요거, 요거. 요 세월호 표시 요거.
음.
어, 여기 민주진영이 형 기타 칠 줄 아세요? 형, 형 기타 칠.
나 기타 못 치. 노래는 잘해.
아, 노래는 잘.
노래 난 어, 정태춘 노래.
아, 정태춘 노래.
음, 정태춘 박은호. 나중에 한번 보여줄게.
알았어.
이 차로 노래방 가서 라이브 할까?
음, 아, 네.
<laughs>
기타인데. 음. 재수와 교수. 음.
예. 음, 아, 아, 우리 블랙베리님께서 두 분 응원해 주신다고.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런 뜻으로 한잔 할까요, 또?
그럼 이거 한번 쓰고, 음, 잠깐만, 인사, 음, 잠깐만.
어, 인사, 어, 우리, 음, 인사 한번, 실제로 얼굴을, 어, 우리 인사를 한번 드린다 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출연을, 음, 아무 때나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한번, 인사 한번. <laughs> 예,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기 해병아찌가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서 얼른 달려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음, 예.
어, 죄수학 교수의 죄수 역할을 맡고 있는 제보자 X라고 합니다.
<laughs> 형이 옛날에는 무서워 보였는데 요즘은 어?
가짜.
아니, 너무 이제 아찌 때문에 코믹 스타일로 바뀌었어. 어떡하지? 어, 형 이제 얼굴을 저쪽으로 했습니다. 이제 어, 풀르셔도 됩니다.
음.
아, 예. 아유, 근데 형은 원래 카리스마인데 아찌 때문에 완전 카리스마를 다 잃었어. 이거 어떡하지?
네, 그런 게 어딨어, 카리스마가. 나는 솔직히 김두일이, 김두일 같은 애도 누군가 큰, 아무튼 힘 있는 사람한테 그, 그, 지가 공격했던 것만큼 공격당했으면 나는 김두일 응원했어.
예. 예. 음. 예. 아, 그렇죠.
그렇지 않겠어?
예, 예, 예.
억울한 공격을 그렇게 힘 있는 놈들한테 당하면 가만히 있겠어?
음, 예.
거기에 누구라고?
그렇죠.
그 나도 내가 이거 저기 뭐 해병아찌나 심혁 이거 어, 김두일이랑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왜 거기 같이 말려드느냐, 싸우느냐.
예, 예. 음, 음. 지금도 그러죠.
어, 지금도 그러지. 근데 나는 그, 만약에 나, 어, 누구든 그렇게 어, 세 보이는 놈들이 힘없는 사람을 그렇게 공격한다 그러면 난 지금도 그 사람 편 들어.
음. 예. 네. 네. 음. 예.
그래야 되는 거잖아. 우리가 그리고 나이 먹고 이 세상 산다는 게 과거가 뭘 중요해.
예. 예. 예, 그,
지금 판단이 어, 오, 지금 옳고 그르다는 판단을 할 수 있는 정도 되는 게 나이가 먹는 사람인데.
예, 예, 예.
근데 김두일 그놈은 너무했어. 내가 보니까 뭐 아들, 면허증 뭐 이런 순간, 야, 저건 인간 아니다.
아, 아들이 좀, 아, 그때 화가 많이 나셨군요. 음.
내가 나는 쭉 지켜봐갖고 해병아찌가 이게 싸우는 게 이게 누구한테 진짜 내, 내세울 수도 없는 싸움이고 끝도 잘 모르는 싸움이고 뭐 자랑할 싸움은 아니잖아.
예. 예, 예. 아, 참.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정, 정문영 형, 어, 돌아가시 직전에도 해병아찌가 그렇게 싸우면서도
예.
아는 스님이
아, 내가 좀 안타깝지만 난 내 속으로는 아,
지금 훈속을 했는데
예.
나는 큰 싸움하고 있으니까 일단 저건 모른
음.
문화재 제자리 찾기
척 하자 이렇게
음.
공동
했었지.
아이, 아예 그래야죠.
큰 싸움을 해야 되는 거니까.
예, 그러실 분들은 또 그래야 하니까.
엔지오 자격으로 미국을 가갖고 오바마한테
어, 그런데 너무 이제 힘들게 혼자 싸우고 그러는 와중에 갑자기 김두일이라는 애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여러 사람 다들
아, 그러니까, 예.
해방 후에
싸우지 말자 그랬고
예,
비공영이나 이런
다들 말렸잖아.
예. 예, 다 도망댕겨.
나도, 나도 쳐, 나조차도, 어, 나, 어, 나조차도 아예 싸우지 말지 뭐.
아, 저도 도망댕, 아, 저도 막 도망댕겨.
왕과하고 왕비 뭐
근데 쟤는 목적이 싸움이 아니라 분열 같아.
예.
하는 짓이.
버려내라 이제 이래가지고 어마어마가 홍보를 하고 어마어마가 박근혜 만나가지고 어쩔
그래서 이건 안, 가만히 안, 이걸 가만히 둬야 될 거. 왜냐면 나는 팔 개월, 십 개월 전에 그걸 알았지만 사람들이 말려서 내가 가만히
음,
이거는 문화재청 문광부에서 할 일을 엔지오 벤처가 이거
있었거든. 근데 최근에 봐도 그냥 아무 이유가 없잖아, 싸우는 게.
그렇, 예.
자기랑 둘이 동업하다가 틀어졌어.
예, 예.
그리고 동업한 돈을 다 가져갔어.
해문 스님인데 지금 스님자를 빼고
가져갔어요. 예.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감정이 상하더라도 잘 되길 기원하는 게 인지상정이잖아.
광명내에 봉선사라고
예, 예, 예.
근데 그걸 못 죽여서, 어?
거기 세조의 능이 이제
우리가 심역, 그 사람의 이력 이거 난 중요하지 않아.
거기 봉선사에 있는데 이 양반이 원래
어?
아, 저도, 그게,
서울대 사사지.
뭐가 그게 중요해.
음,
근데 그거를 무슨 언론, 이상한 언론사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그거를 언론화, 뭐 여론화 시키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거에 이제 자랑하는 이제 엔지오 활동하면서 가는 곳마다
예.
그게 뭐가 중요해.
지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중은 심역을 몰랐어요. 김두일 때문에 더 알려졌지.
그렇죠. 김용민 목사도 그거 하나 갖고 무슨 생을 걸고 싸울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미국까지 가가지고 활동으로 <laughs> 가다가
우선 진짜 죽일 죄를 졌으면은 나 역시도 생을 걸고 싸우죠.
그래도 여기 왔다 갔다 해요.
예? 근데 지금,
저번에 인사동에서 만났는데
근데 그런 말은 생을 안 걸어, 안 걸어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말이거든.
예, 생을
술, 담배를
어, 어.
안 걸어본 놈들. 음,
진짜 생을 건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 입으로 하는 거거든.
음, 그렇죠. 진짜 생을 걸고 내 목숨 걸고 진짜 어, 주적하고 진짜 싸워본 사람들은
다 자기 목숨, 가족이 아니 다 걸어보고 싸운 사람들은 그런 말 함부로 못 하거든.
그러더니 이제 환석하고 또 부, 부인이 생겼어, 부인이.
예, 음, 맞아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 자들이 꼭 보면 뒤를 뒤를 조심하더라고.
해문이라고
자기는 자기 안위는 걱정하고 남은 장 죽든 말든.
대단한 스님이라, 대단한 해문이더라.
에? 에?
대단한 해문이더라.
근데 어찌됐든 그 나는 나, 나도 심역이란 기사 알지도 못하, 못했고
네. 네, 제가 자, 음,
뭐 저기 아산 현충사에
그 옛날 더탐사에 열린 공감 있을 때도
음,
나무가 뭐
알지도 못했고 관심도 없었고 지금도 큰 관심은 없어.
그래서 그 문영왕릉 수장고 박물관에
근데
음,
그 당시 그 김원영 박사가 졸속 발굴하던
누군가 그 부당하게 어, 막 공격받고
예,
바람에
완전 그 죽으라는 거였잖아. 심역 보고 너 목숨 끊어 이거 이런 식의 공격이었잖아.
맞아요.
그걸 가서 풀어보니까
나도 그런 공격을 많이 받아봤거든. 오래전부터도.
그러면은
그렇다고 자기가 음, 만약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게 죽어야 될 일이야?
이제 문영왕릉에 이제 왕이나 왕비 거나 그게 일본어로 한 조왕이나
그러니까요. 어? 죽을 일이 아닌데 죽으라고 생을 걸고 죽이겠다고 하니 당하는 사람은 진짜 죽, 죽, 죽을 맛이었어요.
어. 근데
그 당시 때.
아 근데 그것도 중요한 그 그것도 그렇지만 아들 면허증?
네. 예. 아,
자기네 서낭, 서낭 집안의 조상이
그러면서 그 얘기만 슬쩍 냄새만 풍기고, 어, 뭐가 있는 것처럼 하고 끝내는 아무 말도 못 하잖아요. 아주 사.
아, 그래서, 아니, 그래서 내가 너무 그때는, 아, 왜냐면 내가 고통받을 때 생각이 나서, 아, 이건 아닌 게, 그래서 지금도, 아, 왜 그런, 그, 뭐, 제보자 X 정도 됐으면 이쪽 진영에서는 평판이 있는데 왜 그런 싸움에 끼느냐 라고 막 물어볼 때 내가 그래서 당신이 그런 공격 받으면 나는 또 다 내려놓고 당신 도와서 싸운다.
예. 음. 예, 예, 예. 음.
김두일이가 그런 공격 받으면 난 다 내려놓고, 그 명성이 뭐가 중요한데?
그렇죠. 만약, 음.
명성 뭐가 중요해? 아무것도 중요한 거 아니야. 난 싸울 거야. 그렇게.
아, 김두일이도 옳은 길로 갔으면 우리가 싸워주죠, 대신. 아이, 저렇게 할 줄 내 몰랐지. 아, 제보자 S님, 존경하고 찐팬입니다라고. 이야, 우리 바바님이라고 있는데, 우리 그 제보자, 우리 형 찐팬이래요. 응? 아, 찐팬들이 들어오셨네. <laughs> 음. 음. 아, 예, 원타님. 음.
그러니까 아마 이 자리가 아니고 아마 다른 어떤 자리에서 내가 해병아찌랑 둘이 술 먹으면서, 아니, 몇 사람 같이 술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
예.
미안했다고 그동안.
아, 아, 광주에서 뵀을 때.
같이 싸워줘서 못, 응, 같이 싸워주지 못해서 내 깐에는 큰일 한다고, 어?
음. 아이고, 아닙니다. 이, 이, 아, 옆에 계신 것만 해도 든든하고 그런데, 음?
아니, 내 깐에는 큰일 한다고, 어?
음.
같이 싸우고 싶지만, 막 그, 양, 뭐, 마치 양복 입고 싸우는 것처럼 뭐, 흙물, 흙탕물 튈까봐, 어?
음. <laughs> 그런 건 아니, 아니, 그런, 그런 형이 아니라는 거 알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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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런, 그래서 미안하다고 내가 사과했었잖아. 근데 김두일이 이거는 안 되겠더라고.
아이, 상관 안 받았어요. 음.
이거는, 왜냐면 내가 생각하는 그 친구, 내가 알고 있는 그 친구는 굉장히 교, 교활해.
음.
그리고 세지도 않지만 교활해. 원래 안 센 애들이 교활하거든. 센 사람은 교활할 필요가 없어. 그냥 뚜벅뚜벅 가면 돼.
아, 그렇죠.
찔르든가 말든가 때리든가 말든가 계속 앞으로 가잖아.
그냥 앞으로 가면 되는데, 음.
음,
그런 거 보면, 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진영에.
음,
누가 뭐라 해도 윤석열하고만 싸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센 사람하고만.
음,
응?
가사 장상을 둘러싼
그런 사람들은 진짜 그 옆에서 그 찔러대는 사람들이 많은데도 아무 꺼리낌 없이 앞만 가고 보고 가는, 아, 그런 분들 보면 존경스러워요.
음.
예?
근데 아무튼 그 해병아찌 막 싸울 때 내 깐에는 뭐, 아, 이- 이제 이름도 좀 날려줬으니까 저런 싸움, 저런 싸움에 끼어들지 말자.
음.
이런 충고가 들어오면 나도 그러고 싶지.
예.
근데 그동안 미안했던 것 때문에
음. 아이고, 이것도 뭐야? 이건 뭐예요, 사장님? 어이구, 음.
이거는 골뱅이 아까 시키신 골뱅이 나왔습니다.
아, 잠깐만.
저거는 가지고 이거
아, 잠깐만.
요거만 보여줄게요. 예. 아, 예. 예. 골뱅이 무침학과 아까 지금 파전은 다 먹었고 떡볶이 먹었고 이거는 그 제일 유명한 것이라 합니다. 아유, 우리 형님도 한 번 더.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카리스마가 <laughs> 예?
어?
예?
야, 한 잔.
예, 알겠습니다. 아, 네. 형, 나 잔 터졌어. 아, 네,
정준하 선생이 결혼하는데
아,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원고료 받은 거를
이야. 야, 이거, 예, 건배. 예.
결혼식 쓰라고 열어보니까 팔백만 원이, 그 당시 팔백만 원치면
아, 예. 골뱅이.
쌓아놓은 거를 센터사 그대로 내놓고 홀연히 사라져.
예, 골뱅이 무침. 아이, 그림. 아, 여러분들은 그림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 고속동 비상사가 거기서 장학금 주는
아, 여기 앞에다가 딱 놔야지. 그리고, 어, 이거 또 뭐야? 아, 대박. 제보자님. 어, 이 제보자님 인기가 아침에 기다려지는 말레이 추적기 감사히 잘 보고 있답니다.
응?
아찌님, 제보자님 늘 감, 어이구, 이거 처음 댓글 쓰지도 않은 분인데, 형, 형 나왔다고 글 쓰고 슈퍼챗 쏴주시고 그래요.
아이, 고맙습니다.
예? <laughs> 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나 이분 누군지도 몰라.
나도 몰라.
아, 아니 근데 형이 오니까 딱 알려져갖고 우리 영숙띠는 X님, 어, 아찌님 저희 곁에 계셔서 어이구 블랙베리님께서 계속해서 제보자님 멋지십니다라고. 야, 이거 참 제보자님, 아, 형이 더 멋지려고 하면 옛날에 이런 거 안 했어.
음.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안 했어 이거.
아, 그건 뭐, 그건 못해.
이거 이, 이, 이러고 이러고 뭐 이게 뭐 나왔으면은 진짜 대박인데 이거. 여기에는 이, 이게 분위기가 딱 맞아. 아, 여기서 그냥 여기
내가 옛날에 회사 할 때, 그 상장회사 오너 할 때, 어릴 때 친구 중에 그, 이 기타리스트가 있었어.
예. 아, 예.
그래가지고, 그 밤으로 가는 쇼, 무슨 밤밤밤 거기 백밴드도 하고 그랬었는데, 하루는 그, 아무튼 삼십, 내가 그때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 오너 할 때니까.
음. 음. 그렇지.
근데 룸사롱을 갔어.
어휴. 음.
뭐 접대하려고. 그때 뭐 접대하려고 룸사롱 가서 술 먹는데 밴드들 들어오잖아.
아, 밴드도 들어줘.
그 밴드 쓱 밀고 들어오는데 그 친구가 딱 들어오는 거야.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친구가.
어. 어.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걔는 놀랬, 어, 어, 어.
깜짝 놀랐겠네. 그, 그 친구도 놀랬고, 예.
그래서 근데 너무 친했던 친구라, 야, 그럼 밴드 다른 데 부르고 너 일로 와라. 그리고 같이 술 먹고 다른 밴드 부르고.
어. 아.
뭐 이거 좋은 얘기인지 아니, 이제 실제 경험했던 거니까.
아. 경험, 예, 예, 예. 아이. 아이. 노래 한 곡. 노래 한 곡.
노래, 노래 칠 줄 알아?
아, 아, 못 치죠. 그냥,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해요.
그럼 하지 마. 아, 좀 몇 잔, 몇 잔 더 재밌는 얘기하고.
아, 그래요? 아, 그래, 알았어요. <laughs>
근데 그거 할 때는 모자 쓰고 해, 모자 쓰고.
어, 아, 아, 맞아.
검은 거.
어, 맞아. 그렇지. 어, 이- 이게, 이게 필수예요, 사실은. 저 기타를 치려고. <laughs> 아니, 요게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요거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게 궁합이 맞아요, 사실. <laughs> 여기 이렇게 나와줘야지 분위기가 있어, 이, 이 동네.
있어, 있어.
그래서 청강은 청강에 뜨는 맛. 참, 이, 이게, 이게 제 맛이에요, 여기는. 여기는 이게 포인트가 없으면요, 안 돼. 응? 여기서 이제 커피도 시키면 나와요.
응?
<laughs> 커피 여기서 두 번만 먹었나? <laughs> 커피 과연 두 번만 먹었나? 아, 이게 지금 아, 여러분들과 같이 과연 두 번만 먹었나? 응? 과연 삼월 오일날 커피를 두 번만 먹었나? 얼마나 그리우면, 아, 여기가 그냥, 아이, 그래. 그 최근에 왔었네. 나 저한테 바로 전, 저한테 새벽 한 시 사십칠 분 전화 걸, 걸기 바로 전날에 온 거예요. 그러면 술을 늦게까지 먹었나?
근데 내가 가르쳐줄게.
아, 예.
내 소설에, 이제 그거는 김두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 내 소설에 나오는 스님 같은 사람은,
예, 김두리 아니고. 아, 다른 전두환 같은 사람이라고 해야죠, 이제.
어, 그러니까 아니, 스님 같은 그 사람은 이제, 이제 그 추수꾼 제이로 나오는 사람은 일상이 게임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밤낮이 뒤바뀐 생활을 해.
스님 같은 사람, 응, 응. 어. 아, 일상 게임. 아, 낮은 자고, 낮에는 자고, 밤에만.
낮에는, 낮에는 자기, 어, 하고 밤에 막 야행성으로 활동을 해. 그 김두일은 아니야. 내가 말하는 게.
어, 그러네.
내 책에 나오는 그 조용히.
어, 그, 두일이 널 아니래. 너 아니니까, 너, 너, 너라고 착각하고 막 그러면 안 돼. 너 아니야, 알았지? 너, 너 아니야. 응. <laughs> 예. 어, 근데 술이 잘 넘어가네. 여기 진짜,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술이 쫙쫙 넘어가네요.
어, 좋다. 아, 너무 좋다. 어, 기타 칠만하네, 여기.
예. <laughs>
배추, 여사님?
아니요, 배추전이, 아니, 배추전이 저기 삼월달, 삼월 육, 삼월, 삼월 오일까지만 배추전이 나와요.
어, 마, 마감됐대? 음. 아, 삼월달. 딱 그때네. 아, 그러네.
아니, 아니, 잘못, 예, 예, 아니, 예, 예, 맥, 술, 술.
이거, 이거 하나만 더 주세요. 이거, 이거 막걸리, 막걸리 한 통.
배추전은 삼월달까지 왜냐면
음.
다 따르세요.
나와요.
음.
이렇게 부으세요.
음, 나까지 물어봤어요.
음. 그러니까 딱 그때네.
예, 그때만. 왜냐면 그때 배추가 지금은 안 나오니까.
그 여름 배추는 얇고 맛없어서 안 돼.
그 여름 배추는 맛이 맛없어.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 사와도 못해요?
안 돼, 안 돼. 지금은 안 돼, 안 돼. 배, 왜냐면
배추전 드시고 싶으시구나.
어.
배추전이 너무 유명하니까.
그러니까.
아이, 메뉴판에도 없어요.
메뉴판에도 <laughs> 그
그 원래 그, 근데
그, 아니 그거는
서비스 아니에요?
서비스 시그니처 안주야,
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제철 전은
배추는.
예.
두릅 나올 땐 두릅전, 배추
음.
어.
음.
배추전 그런 식으로 해서.
배추, 아, 유명하다.
유명하더라고, 배추전이.
배추전이 삼월 오일까지만 나와요.
그 유명해, 배추전이.
<laughs> 그 이후에는
그러니까 구글에 검색해야 나오더라고. <laughs>
왜냐면 그 이후에는 맛이 없어서 여기서 딱 차, 차단해놨어요.
여기에 무슨 천국은 뜨는 달 검색하면 그 안주가 쭉 나와, 사진이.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 배추전이 나와.
그렇죠, 맞아요.
그 정운영 페이스북에 나왔던 배추전이.
그, 그 배추전, 그 배추전, 똑같은 배추전.
어, 똑같아. 간장종지도 똑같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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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이게 똑같아, 이게.
아니야, 이거야, 간장종지.
아, 간장 종지가 똑같아. 요새 이렇게 생기네. 요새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형, 이게 눈이 안 보여. <laughs> 궁해가 돼.
야, 스포 하나 해줄까, 스포?
예, 예.
내 소설의 마지막 장면, 그, 아니, 그 살짝, 왜냐면 걔, 걔가, 걔는 주인공 축에도 못 껴.
마지, 마지막 장면. 스포인데 해도 돼요? 살짝. 아주, 예, 살짝.
어, 그래서 걔는, 어, 내 소설, 나는 원래 이 연구가 아까 이게 다 써 있다고.
응, 다 써 있는 거니까.
어, 써 있는데 갑자기 쭉 나온 거잖아.
예, 예, 예.
이상한 아내 뭐 이게.
예, 예, 예.
그래서 이것만 따로 지금 내가 편집해서 올리는 건데.
음.
그러니까 아무튼 내 소설에 나, 어?
혹시, 잠깐, 잠깐. 혹시 약주가 조금 들어가서 이거 얘기하다, 얘기하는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이거 그냥, 그냥 살짝 지나가는 얘기죠?
어. 아, 걔는 주인공도 아니야.
아, 예, 예, 살짝 들어요. 아, 스포, 스포, 스포.
어, 근데 아무튼 여기 내 소설에 나오는 제이 이퀄 스님 같은 사람 이퀄 어, 또 나와.
음. 예. 흔히 같은 사람. <laughs> 나, 전두환.
또 이제 여러 가지, 왜냐면 이게 나오는데 걔의 마지막은 눈이 멀어, 양쪽 눈이.
네. 네, 마지막은. 아니, 전두환이, 전두환이, 전두환.
음.
전두환.
그리고 걔는 혀가 잘려.
예.
혀가 잘리고 눈이 멀어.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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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 야.
진짜, 진짜 내 소설, 소설은 있어.
웃다가 이거 맥주, 양, 이게 뭐 양주 같기도, 양주 같은, 야, 맛은 이제 양주 같은 막걸리.
음, 막걸리 맛있네.
아, 진짜 맛있네요. 음?
자주 올만하네. 여기서 자주 와서 기타도 칠만하네.
네, 여기 또, 또, 예, 허강피원님께서 제보자님 들어가시는 차비 보태주, 이야, 차비까지.
어?
아유, 차비까지 보태주신 우리 강비원님, 이거 그, 이야, 우리 진짜 제보자님 인기가 역시, 응?
아. 음.
너 요즘 연재 소설이 너무, 어, 사실같이, 아니, 사실 아닌 것을 사실처럼. 아유, 진짜 너무,
아, 근데, 근데 이거는 원래 원고는, 초고는 원래 다 나와 있고, 초고는 나와 있고, 이제 우연히 지금 내가 그 이상한 아내와
음,
이상한 아내에 대해서는 실제 실화를 바탕으로 했어.
아, 실화를 바탕으로.
실화, 실화야.
음, 그건 실화.
이게 실화라는 거를 아는 사람이 나 말고도 두 명 더 있어.
음. 아, 총 세 명.
어, 세 명, 이, 이 사실이 실화라는 건. 어, 근데, 근데 이거는 주인공은 아니었어.
음.
근데 갑자기 이제 그 말레이 추적기가 생겨 요거를 계속 이제 좀 내 얘기에서 발란해서 지금 오십 편까지는 쓸 거고, 진짜, 어, 진짜 내 소, 소설은 큰 사건에 연결돼 있거든.
네. 음. 아, 진짜 큰 사건. 그 여러분들이 알, 알면 깜짝 놀랄 만한.
음.
예. 음, 마리솔님도 어서오세요. 예, 무슨 말인지 알겠다고 다들. 응? 아, 예, 먼그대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파블라가, 어, 파블라.
응? 할 때야?
어, 파블라가 아직, 아직, 아직 할 때 아니에요.
근데 전화 왔다고?
예, 아니야, 파블라 가자.
어?
파블라 지금 사백 명이래요.
뭐가?
파블라가 지금 실방하나? 파블라? 잠깐만. 지금 여섯 시 삼십사 분인데 파블라가 일곱 시부터 하잖아요.
일곱 시 한다며.
볼까요, 한번? 파블라, 파블라, 파블라. 어, 일곱 시부터 하는 거 아닌가? 아, 여, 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시작이래요.
아, 그러면 끊고, 파블라, 파블라 끝나면은 바로 다시 재방.
어, 그럼, 어, 그거. 어, 지금 하네. 어, 어, 제 방, 그렇죠.
어.
어, 어, 오늘은 여섯 시 반부터네.
아, 그렇지. 그럼 빨리 해줘야지.
어, 몰랐네. 저, 어, 저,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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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끄고.
빨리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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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고, 끄고 있다가 끝나면 바로 일로 오세요.
어, 그렇죠, 그렇죠.
열어놓을게요. 재밌는 얘기 많이 해드릴게요.
어, 많이 해드리, 어우, 지금 시작, 그래요. 일단 끄고, 파블라는, 예.
응.
<laughs> 왜냐면 거기서 공부를 좀 해야 돼요. 새로운 거를.
어, 그래? 그럼 나도 공부해야지.
예. 예. <laughs> 아, 예. 형은 공부할 필요 없고요. 예, 좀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뜨겁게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좀 이따 다시 뵐 수 있으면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파블라에서 고고! 아홉 시까지, 파블라에서 아홉 시까지 있는데요.
아홉 시까지?
어, 왜 이렇게 뭔, 뭔, 어, 그래.
그럼 이 차 가야 되네, 우리.
<laughs> 예, 감사합니다.
뭐.